7월 22일 영상입니다. 중국 노점상 음식점입니다. 여성이 채소와 고기를 손질합니다. 근데 휴가철이라 바빠졌는지 공중화장실에서 냅다 재료를 씻습니다. 또 다른 영상입니다. 해수욕장입니다. 비가 내리자 남성들이 목욕합니다. 샴푸 비누를 듬뿍 바릅니다. 오랜만에 목욕이라 신났습니다. 근데 해변은 그들의 뗏물로 범벅입니다.
什么炸裂的房子能让都市丽人直接住进医？这房子
여기는 타이페이의 한 호텔입니다. 중국 단체 관광객이 일주일 묵고 갔습니다. 객실은 지옥 그 자체입니다. 직원은 토할 것 같다고 한탄합니다. 일부러 저지른 건지 이해 안 갑니다. 한국과 일본에서도 저런 사례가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. 부디 제주도 펜션 사장님들 안녕하시길 바랍니다. 7월 26일 영상입니다.